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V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2월 25일입니다. 일요일입니다. 편안한 일요일 되시기를 바라고요. 시작하기 전에 요 자막 꼭 좀 읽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지난주 테마지만요, 다음 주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보이는 이 테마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이제 첫 번째가요, 지난주에 갑자기 등장을 해서 굉장히 핫했죠. Neuromorphic, AGI. 자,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뭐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생각하는 거죠. 생각하는 AI를 만들겠다. 삼성에서 그랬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 생각하는 AI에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사실은요. 여기는 지금 실제적으로 neuromorphic 하면 빠지는 종목들도 있어요. 여기를 들면 코아시아 이런 건 neuromorphic이 아니고 시그네틱스 이런 것도 neuromorphic이 아닙니다. 그리고 네페스도 정확하게 neuromorphic으로 분류되지는 않아요. 여기 네페스 아크부터 요 NC까지가 neuromorphic이죠. 발음이 좀 안 좋나요? neuromorphic으로 분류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것들은 제가 이제 같이 분류를 제가 보려고 분류해 놓은 건데 여기 같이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요거 뭐 참고로 보시면 되겠죠. 도움이 되시겠죠. 아무튼 이제 네페스 아크, 자란 테크놀로지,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이제 다음 주에도 이어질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뭐 네페스 아크도 이제 차트가 좋아요. 네페스 아크도 차트가 좋고 자란 테크놀로지도 뭐 신고가 자리 아닙니까? 신고가 자리들 뭐 차트 괜찮아요. 그렇죠? 신고가 자리 자리들 차트 괜찮습니다. 그리고 네페스 아크 좋고요. 그 다음에 오픈엣지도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픈엣지도 이 종목들이 뭐냐면은 지금 딱 이 음봉이 나왔죠. 이게 지금 뭐냐면은 갑자기 금요일날 이제 전체적으로 그 차익 매물들이 나왔어요. 근데 반도체가 이대로 끝나진 않습니다. 엊그제 제가 드린 유튜브에서 뭐를 말씀드렸어요? 반바지 말씀드렸죠. 반도체, 바이오, 지는 지주사. 지주사는 이제 지주사만이 포함된 게 아니라 그걸 이제 저PBR주 전체를 말씀드리는 거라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결코 반도체가 죽지 않았으니까 이 섹터는 더 보셔야 되는 섹터입니다. 이제 시작하는 섹터라고 보고 있어요. 에이징랜드. 역시 이제 시작하는 신고가 트렌드죠. 근데 이 신고가 트렌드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여기서 쫓아가면 안 돼요. 이건 눌려줘야 들어가는 겁니다. 눌러줘야. 그렇죠? 신고가 돌파 자리까지 눌리면 더 좋은데 거기까지는 어렵겠죠. 또 어느 정도 눌려줘야 들어갈 수 있는 자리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베셀도 이제 갑자기 등장한 종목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이거 어떤 경우는 수급이 좀 안 좋아요. 베셀 같은 경우는 수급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수급이 안 좋다는 건 외인들 수급이 안 좋다는 겁니다. 외인 기관, 우리가 이제 컨닝 페이퍼가 뭡니까? 우리나라에는 외인하고 기관들이에요. 그래서 이 외인하고 기관, 특히 이제 이런 주도 섹터, 반도체 이런 것들은 이 외인 기관 움직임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거는 뭐 개인이 많이 매수하고 이제 외인이 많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뭐 NCN 이런 종목 좋죠. 이런 종목도 근데 뭐 신고가를 달리고 있고요. 뭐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들이요. 근데 이제 당장은 여기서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죠? 조정을 줘야 돼요. 이거 그냥 치고 달릴 수 있겠습니까? 자, 주봉을 보세요. 이 정도 지금 갔으면 여기 매물대가 많은 지역이잖아요. 매물대. 매물대가 상당히 많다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매물대가 많다는 건요, 그 매물을 충분히 소화를 시켜야 돼요. 소화를 시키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만약에 어떤 세력이 여기까지 그냥 올려버려요. 근데 이걸 여기서 매도를 못하고 있던 사람들이 보면 여기서 갑자기 막 매물벽이 쏟아지잖아요. 그러면 모든 계획이 엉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물대를 충분히 여기서, 여기 매물대에 충분히 물량들을 계산을 해서 물량들이 소화가 돼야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지금 더 가려면 여기 매물대가 보세요. 여기 이렇게, 여기 매물대 쏟아졌었죠. 여기 매물대 어떻게 이거 쏟아졌었죠. 여기 매물대 쏟아졌었죠. 또 여기 매물대가 있어요. 여기 매물대는 통과가 됐어요. 그렇죠? 여기 매물대는 통과가 된 겁니다. 여기 매물대는 좀 통과가 됐어요. 이 자리인데 요거는, 그렇죠? 요 자리는 통과가 된 겁니다. 여기 매물대는. 여기 매물대 통과가 됐죠. 여기 매물이 많았던 지역인데 여기 이제 돌파가 됐으니까 통과가 된 거고, 여기 매물이 많았던 지역인데 요거는 아직 돌파가 안 된 거잖아요. 그렇죠? 요거는 요 매물대 통과해야만 다시 부딪힐 수 있는 건데요. 요 매물대를 좀 돌파하고 나면 여기 매물대가 많아요, 적어요? 여기 적습니다. 여기는요. 요 매물대 통과가 지금 여기 충분한 여기 매물대 통과하는 게 관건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제 어떤 종목을 지금 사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반도체는 좋은 거 참 많습니다. 지금 뭐 이 섹터가 아니라도 상당히 좋은 게 많아요. 반도체가 이대로 끝난 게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하나 오늘 좀 말씀을 드리겠다 뭐 생각을 하면요. 굳이 말씀을 드린다 하면은 이제 이 종목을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거 오르지도 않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종목을 왜 얘기를 하냐? 이 종목이. 응? 좋은 종목도 많은데 가는 종목이 더 간다 그러는데, 근데 아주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리딩을 하기 전에는, 누구한테 의존하기 전에는 자기 힘으로 가는 종목 쫓아갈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실제로 쫓아가서 다 물립니다. 그러니까 쫓아가면 개미들 쫓아오면은 주포들이 어휴 개미들 탑승했으니까 같이 하늘로 날아보자 그러고 하늘로 날아갑니까? 아닙니다. 그냥 흔들어 갖고 다 떨어뜨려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날아가고 새로운 개미 태우고 또 물량 넘기고 또 가고 이렇게 갑니다. 개미들 버티지 못해요. 그래서 고가 영역을 쫓아가서 개미들이 많이 수없이 물리는 겁니다.
그러고서는 안타까워하죠. 난 떨어졌는데 난 내가 파니까 그 종목이 올라가더라. 나는 징크스가 있어. 내가 파는 종목만 사. 뭐 이렇게 이제 개미들끼리 장난을 많이 치는데요. 실제로 그 흔드는 데서 못 견뎌서 그래요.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또 개미들은 어떻게 되냐면 흔드는 데서 못 견딜 뿐이 아니라 이익이 조금만 나면 그냥 팔아버립니다. 그건 종목에 대한 연구가 부족해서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손실을 크게 키우지 말고요. 손실은 뭐 5% 10% 되면 잘라버리고 수익을 오히려 자신 있는 주도 섹터 같은 경우는요, 수익을 갖고 가는 거예요. 지금 장은 물론 지수가 지금 고점대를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의 영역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큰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으면 우상향으로 보여요. 그러면 이런 우상향장은 2017년이 상당히 좋은 장이었죠. 그 다음에 2020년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좋은 장이었죠. 그 다음에 또 이어지는 또 한 번의 좋은 장으로 예상이 돼요. 이런 좋은 장은요, 수익을 좀 길게 갖고 갈 수 있는, 그래서 길게 갖고 가려면 뭐가 됩니까? 종목에 대한 연구가 필요해요. 자, 각설하고 이 넥스트 칩을 왜 그러면 지금 얘기를 하느냐? 하나만 딱 말씀드릴게요. 좀 아까 제가 NCN 말씀드렸잖아요. 잘 가고 있어요. 그쵸? 근데 매수 타점 잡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 넥스트 칩은 뭡니까? 바로 여기 넥스트 칩에 여기에 비밀이 있죠. 뭐가 있어요? 넥스트 칩의 대주주가 NCN입니다. NCN. 그쵸? 이거 자율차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자율차 반도체죠. 지금 못 갔어요. 못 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종목은 조금 모아서 기다리면 좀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모아서 기다리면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는 종목이 그래서 소개를 드린 겁니다. 전체적으로 수급을 보면요, 수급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지금 외인들이 조금 매수를 하고 있어요. 물론 금요일 날은 전체 반도체에 대해서 외인들이 매도를 했지만 여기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며칠 들어오다가 이제 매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면에서 수급도 이제 보완이 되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한번 매수 타점 잡아서 잘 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요. 자, 그렇게 보시고 이제 다른 섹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 지금 말씀드렸던 요 neuromorphic AGI 섹터는 굉장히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는 섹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지금 요 섹터가 뭐예요? 원격 의료와 관련된, 아니 엄밀히 얘기하면 요거하고 한 섹터가 더 있죠. 그 교육 섹터는 여기 지금 올리진 않았는데 교육 섹터까지 포함하면 이게 지금 의대 인원 증원과 관련된 이제 종목 섹터들이죠.
그래서 이제 요 종목들이 아직은 더 봐야 되는 자리다 하는 거고요. 이 섹터가 이대로 끝나는 게 좋죠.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도 진짜 좋습니다. 근데 그냥 우리 주식적인 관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쉽게 끝나기가 만만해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요 섹터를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요 섹터에서 본다 그러면 이제 뭐 좀 대장급 종목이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뭐 요런 종목들이 이제 그 대장급 종목이에요. 인성정보 상당히 높습니다. 높은데 이건 한번 잘 보세요. 차트 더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공부 드린 데 분명히 있어요. 공부 드린 거와 연관된 종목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한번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못 간 종목이지만 이제 이런 종목이 지금 음봉이 5번이 떨어졌어요. 그렇죠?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렇게 신규주들은 음봉이 5번 떨어지면은 반등의 여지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요 정도의 손절선을 정하면은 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음 주 이 섹터 역시 더 봐야 되는 이런 섹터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섹터는 뭐냐면요. 그 플레이디 와이즈버즈는 뭐냐면은요. 이게 뭐냐면 그 메타버스 회장이 내한을 했잖아요. 이재용 회장을 만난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반도체 때문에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반도체들이 지금 다 동맹들이 들어가고 있어요. 동맹들이 들어가고 있는데 삼성만 조금 왕따잖아요. 근데 또 외국의 굴지의 기업들도 삼성하고 지금 계약 동맹이죠. 계약보다. 이걸 맺고 싶어서 이제 하는 업체들도 상당히 있는 거죠. 그러면 엔비디아한테 너무 의존을 하는 게 좀 싫은 거죠. 어떻게 보면요. 물론 지금 미국은요, 엔비디아, 그 다음에 인텔에도 많이 지금 강조를 해갖고 미국이 반도체 세상에 최고가 되겠다 하는 쪽에서 이제 그 미국은 지금 움직이고 있는 나라고요. 또 일본도 지금 TSMC하고 지금 동맹을 맺고 공장 세 번째 공장을 일본에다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영광을 다시 가져가겠다고 일본도 그러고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 상당히 좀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나라 지금 삼성전자도 어떻게 보면 좀 왕따잖아요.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하고 SK하고 또 그 TSMC는 또 동맹을 맺었어요. 그래서 이제 삼성이 왕따인데요. 쟤는 뭐 어느 기업을 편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잘 돼야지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좀 국수주의자입니다, 저는요. 그래서 심지어 좀 폰도 애플 별로 써본 적이 없습니다. 갤럭시만 쓰고 있어요. 갤럭시 24. 저도 하나 장만을 했는데요. 기능들 좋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삼성에서 돈 받는 거 이론도 없습니다만 나라를 위해서는 갤럭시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뭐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꼰대 같다고 이런 말 하지 말라고 누가 그러던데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또 해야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말이 빗나갔지만 그래갖고 이제 이 플레이디하고 와이즈버즈, 이엠넷 이런 종목들이 이제 그 관련주로 꼽히고 있어요. 사실 플레이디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쌍봉 맞고 끝나나 했는데 이게 또 치고 올라갔어요. 그쵸? 우상향을 하면서. 그래서 또 시간에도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시간, 이건 이제 어떻게 되면 파동이 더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그쵸? 파동이 시간에 상한가 갔으니까 이제 뭐 어떻게 신고가를 갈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쵸? 여기 돌파하면 신고가 아닙니까 지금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은 좀 봐야 되는데, 지금 이 종목을 여기서 시간에 상한가 간 걸 쫓아가라. 뭐 지금 그런 이상한 문자들 많이 받으시죠? 뭐 내일 급등 주준다 그러고 시간에 잘 간 문자들 줘갖고선 그런 것들 다 사기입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제가 그 보니까 저희 스태프들한테 들은 얘기로는 무슨 뭐 유튜브를 보면은 전화번호 알려주고 글로 문자를 남기면 뭐 검색식도 주고 뭐 여러 가지 정보를 주겠다 이래놓고서는 그 전화번호 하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런 분도 계시대요. 전화번호로 연락하면은 급등주 준다. 그래갖고 급등주를 막 주면 급등주를 뭘 주냐면 시간에 상한가 간 거 잘 간 거를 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개미들이 아침에 그걸 문자 받고 나서 확인을 어떻게 합니까? 확인을 안 하고 매번 출장 바쁘고 이러니까 나중에 끝나고 보니까 매수는 안 했는데 오 이거 잘 갔어요. 왜냐 장시간에 상한가 간 것들이 뭐 잘 가는 케이스도 있고 밀리는 케이스도 있지만 잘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 믿을 만하다. 그래갖고 이제 거기를 이제 유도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시간에 상한가 간 거가 잘 간 거 같고 뭐 이렇게 유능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데 속아갖고 이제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저는 여기 뭐 내가 전화번호 알려드리지만 저한테 문자 보내라 이런 얘기 하나도 안 드립니다. 그냥 어려우신 분들, 힘드신 분들은 들어와서 같이 유방에서 저한테 기대시고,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은 제 이 유튜브가 도움이 돼서 혼자서 공부하시고 또 열심히 하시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전 뭐 그런 거하고는 다릅니다. 아무튼 말이 좀 빗나갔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하나를 좀 이렇게 소개를 드린다 그러면요. 지금 들간 종목을 하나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이엠넷. 이엠넷. 요것도 이제 그 플레이디 와이즈버즈가 뭐 때문에 지금 연결이 되나요? 결국은 저기예요. 메타버스 그 회장하고 연결, 메타버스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메타버스 스레드하고도 연결이 되고 메타버스하고도 연결이 되고, 저 플레이디 와이즈버즈 이런 것도 이제 광고 회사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그 플랫폼 회사들하고는 다 연결이 돼요. 그 뭐 저 중국 쪽하고도 연결이 되고 뭐 다 우리나라 네이버하고도 연결이 되고요. 다 치지직하고도 연결이 되고요. 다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플랫폼 쪽에서 뭔가 얘기가 나오면 이제 항상 그 이 회사들이 되는 거죠. 중국의 틱톡도 연결이 되고. 근데 아무튼 간에 지금 뭐 그 와이즈버즈도 지금 이제 들고 와서 갈 수 있고요. 이엠넷도 가끔 갈 때 여기 보세요. 이런데 뭐 29% 상한가 찍었다 좀 밀리긴 했지만 대장주는 아니에요. 물론 이제 대장주 위주로 매매를 해야 되지만 그 대장주는 아니지만 뭐 여기 지금 보면 이 정도의 오히려 룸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여기까지 올라갈 여유가 있다. 한 4,200원까지 갈 가능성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뭐 물론 모든 거는 뭐 예측과 제일 중요한 건 또 대응입니다. 가다가 아니면은 뭐 나와야죠. 근데 전체적인 이제 추세선을 볼 때 이거 어떻게 보고 있어요? 추세선이 이렇게 지금 우상향 중이죠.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 섹터가 계속될지 안 될지는 단발성이 될지는 좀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이 섹터는 계속 가는 거 단발성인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좀 참조하시고요. 단발성인데 계속 기회를 줘요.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가는 것도 있고 이제 플레이디처럼 치는 것도 있고요. 자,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섹터가 이게 뭡니까? 이게 섹터가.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섹터가 그 유명한 소라 AI 아닙니까? 소라 AI. 소라 AI가 뭐예요? 소라 AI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픈 AI에서 텍스트만 치면은 모든 걸 이제 사진으로 구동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정교해서 뭐 다 샘플을 다 보셨겠지만 뭐 저는 보니까 어우 이거 뭐 앞으로 정말 무서운 세상이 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그건 나중에 문제고 지금 우리는 주식이니까 이 섹터 지금 이렇게 많이 막 지금 막 밀렸어요. 11%, 4%, 13%, 뭐 2% 뭐 많이 밀렸어요. 이 섹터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저 이 섹터 그렇게 끝난다고 생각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 AI라는 섹터는 이대로 끝날 섹터가 아닌 미래 섹터예요. 그리고 이 섹터 지금 AI 중에서 또 제일 앞서가는 섹터예요. 아까 뉴로모픽이 상당히 앞서가는 반도체 섹터라고 그러면 AI에서는 이 섹터가 제일 앞서가는 섹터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 지난주 테마뿐이 아니라 앞으로 다음 주 또 앞으로 미래 섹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잘 자리는 보셔야 돼요. 근데 이 종목들은 뭐 자리들 하나씩 말씀드리면 두 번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이제 이게 경고 종목이에요. 경고 종목이라는 거는 경고 종목에서 그냥 가버리면 위험 종목이 되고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쉽게 날아가진 않겠죠. 이 키네마스터가 두 번 상한가를 가고요. 근데 쉽게 날아가진 않더라도 이 섹터에서 이게 대장인데 이게 안 움직이면 다른 종목들도 가기는 만만하지 않아요. 그래서 물론 다른 종목이 대장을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요새 이 신규 섹터에서는 재미있는 게 대장들을 번갈아 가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섹터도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정도 선에서는 이 갭을 메꾸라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적어 보이고요. 뭐 요 정도 선에서는 매수가 가능해 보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역시 대장급 종목 중에서 이노뎁이죠. 물론 이제 저 키네마스터와 같은 움직임을 보이겠지만 이건 뭐 이 정도 선이 지금 매수 자리로 보여. 잘 눌려 있다. 그래서 이건 매수 자리 잘 찾아보면 뭐 잘 눌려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에스피소프트 신규주예요. 신규주. 신규주죠. 이 신규주가 굉장히 힘이 센 거예요. 상한가 갔었죠. 첫날, 두 번째 날도 상한가 갔었죠. 상당히 힘이 센 신규주예요. 자, 이 매수 자리는 제가 여기서 지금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드릴 수는 있는데 저는 압니다. 이거 매수 자리. 근데 이거를 잘못 드렸다가 신규주이기 때문에 큰 낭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손절선을 정하고 들어가실 분은 뭐 요 정도 자리에서 매수 자리 잡으시고, 손절선은 본인의 이제 그 그릇만큼 손절선을 정하는 거죠. 그냥 갖고 가겠다는 분도 있고 여기까지 보겠다는 분도 있고 여기까지 보겠다는 분도 있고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나갔던 몸통 자리 정도까지 손절선을 보면 보통 괜찮습니다. 린드먼 아시아. 자, 이것도 관련주인데 얼핏 보면 어떻게 돼요? 쌍봉을 못 찍고 여기 지금 보세요. 여기 이렇게 봉우리가 있고 여기 봉우리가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쌍봉인데 쌍봉을 못 찍고 어떻게 됐어요? 끝난 걸로 보이는 거죠. 그렇죠? 끝난 걸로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요. 근데 이제 이 섹터가 새로운 섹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끝나지 않을 거다. 요런 정도 자리에서는 요 정도 자리면 너무 좋고요. 요 정도 자리면 너무 좋은데 요 정도 자리를 주겠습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갔다 요 정도 자리에서 지금 반등을 줬는데 안 주리라고 보이고요. 뭐 요 정도 자리에서 매수하고, 손절선은 요거 이탈하면 손절선으로 봐야 되겠죠. 자리에서 매수하면 괜찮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플리토는 이 섹터에서는 좀 약해요. 이거는 뭐 원래 이제 그 번역 AI로 해서 상한가도 가고 아주 힘 있는 종목인데 요 섹터에서는 좀 약하니까 요건 뭐 자리는 지금 잘 만들고 있다 이렇게만 보시고요. 4x4는 이게 지금 어떻습니까? 이건 전고점, 여기 전고점을 돌파, 여기 전고점일 때 돌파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돌파할 가능성을 보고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네요. 물론 뭐 최악의 손절선은 항상 정해야 됩니다. 이 정도 선, 이 정도 선은 손절선을 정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산돌 역시 대장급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요 정도 선에서 매수 자리죠. 요 정도 선이 지금 매수 자리예요. 그렇죠? 잘 눌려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전고점을 한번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요. 그렇죠? 전고점. 여기서 지금 계속 주봉을 보시면 어떻게 양, 음, 양, 음, 음. 이제 양이 나올 때가 됐어요. 그렇죠? 요번에 양이 나오면 이 거래량 지금 여기가 충분히 나왔었잖아요. 이 정도 거래량이 터졌었어요. 이 거래량 돌파할 가능성이 있고요. 이 산돌은 한번 눈여겨보세요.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이제 나중에 정식 추천주를 드릴 수도 있고요. 뭐 정식 추천주 제가 리딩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이건 정식 추천주라고 보셔도 돼요. 이 산돌은 여기 정도에서 월요일날 시초가 이하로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손절은요, 10,200원, 아니 10,100원 정도 이탈하면 손절선으로 보시고요. 시초가 이하로 보시고요. 목표가는 한 14,000원 이상으로 한번 보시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제 설명을 다 마쳤고요. 편안한 일요일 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또 화이팅 하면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민족주식사관학교 텔레그램하고 밴드에 안 들어와 계신 분은요, 여기 업로드되는 동영상 밑에 주소가 있으니까 글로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네이버 밴드에서 민족주식사관학교 치시거나 또 텔레그램에서 민족주식사관학교 치시면 들어오셔서 무료로 리딩도 받고, 그리고 뭐 정보도 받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업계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이렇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일요일 되세요.